일주일 안에 오 킬로그램 감량 또는 한 달엔 십 킬로그램 감량 했다라고 나오는 광고는 허위 광고일까요? 결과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생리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세요, 브로드입니다. 오늘은 단기간에 체중 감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단순히 다이어트 목적이 체중 감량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손쉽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일단은 체중 감량이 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. 우리가 먹는 섭취 칼로리보다 소비 칼로리가 많게 될 경우 우리 몸은 칼로리 손실이 일어나게 되고 그 칼로리 손실은 체중 감량으로 일어나게 됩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다이어트 방법은 어, 하루에 오백 칼로리 정도의 칼로리 결손을 만들어서 일주일에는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, 한 사 주 정도 이후에는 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하지만 내가 운동에 집중할 수 있고 식단에 집중할 수 있는 상태라면, 어, 하루에 오 칼로리 정도의 결손을 만들어서 일주일에 약 일 킬로그램 정도, 사 주 뒤에는 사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면 우리가 티비 광고나 매체에서 보는 것처럼 일주일 안에 오 킬로그램 감량 또는 한 달엔 십 킬로그램 감량 했다라고 나오는 광고는 허위 광고일까요? 결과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생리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게 되면 다이어트 첫 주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럼 이에서 이 오 킬로그램 정도가 과연 지방이 빠진 걸까요? 지방이 빠졌다라고 하기보다는 수분이 빠졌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우리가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면서 식단을 하게 되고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탄수화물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데요. 체내에 저장되어 있는 탄수화물 에너지를 몇 일 안에 금방 사용을 하게 되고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탄수화물 에너지를 찾게 됩니다. 우리 몸에는 글리코겐 형태로 간과 근육에 탄수화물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는데요. 글리코겐 일 그램당 약 일 그램의 수분을 함유를 하고 있습니다. 지속적인 다이어트, 식단 조절로 다이어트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몸에 있는 탄수화물 부족 상태가 일어나게 되고 글리코겐을 끌어다 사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수분이 빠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수분 다이어트가 아니라 체지방 다이어트를 다들 원하실 텐데, 체지방 다이어트를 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지방, 체지방이 일 킬로그램이 감량이 되려면 약 칠천 칼로리 정도의 칼로리 결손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정도의 지방을 감량하려면 하루에 최대 결손 칼로리인 천 칼로리를 일주일 동안 지속적으로 결손을 일으킬 경우 체지방 일 킬로그램이 정상적으로 감량이 되는데요. 하지만 식단 조절, 뭐 단식이나 이런 걸로만 체지방 감량을 하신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분이 감량이 되면서 수분이 빠지는 경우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탄수화물 에너지를 섭취를 해주신 다음에 천 칼로리를 운동을 병행해서 칼로리 손실을 만들어내 주신다면 효과적으로 체지방을 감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
그리고 수분 다이어트가 되면 안 좋은 점은 우리 몸에 있는 근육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글리코겐이 많이 빠지게 되면 수분이 많이 빠지게 되고 그 말은 즉슨 근손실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이후에 다시 우리가 수분을 섭취하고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다시 체중이 원상복귀가 되는 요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. 단기간에 체중을 감량을 하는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운동과 그 다음에 적합한 식단 조절로 체지방 결손을 만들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